경진님 핸드폰도 좀 보기 불편해요.
아직 건재하니까, 네.
아, 그럼요.
네.
간지 필요하면 저에게 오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저희...
저희 회사는 다들 똑같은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요. 그중에 한 명이, 한 명이 혼자 좀 다른 모니터를 쓰고 있습니다. 네, 혼자만 좀 독특하게 <laughs> 개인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한번 왜인지 여쭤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영님, 음, 어, 아, 오랜만입니다.
아, 예. 어, 그러게요.
네.
저는 단독 촬영이 거의 없었는데 오랜만에.
<laughs> 네, 아니, 혼자 모니터가 좀 달라서 이 애플을 좋아하시는 애플빠라고 들었는데, 아, 이제 보니 키보드도, 네.
아, 아, 네, 키보드도 애플이죠.
아, <laughs> 이유가 있나요? 애플을 좋아하는 이유.
처음 애플을 쓴 거는 스물두 살이었는데 괜찮았어요. 네.
어, 음.
핸드폰을 애플로 쓰다가 노트북도 처음 산 게 맥북이었고, 애플은 폐쇄성이 있긴, 있긴 하지만 본인들 간의 연동성이 상당히 좋아서.
어. 단순히 연동이 잘 돼서 좋아하는 건가요?
아, 그건 아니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요, 요 느낌의 책상과 저희 지금, 지금은 없는 저 느낌의 책상을 한번 찍어봐 주세요. 그 느낌의 책상과 있어 보이는 게 어느 게 조금 더 있어 보이는지 구독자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.
간지가 산다.
아, 간지가 산다.
이 책상에 저 모니터가.
네, 그렇죠. 약간 좀 프리미엄이 있다.
음.
네. 국내에서 쓰긴 좀 불편하긴 하죠.
어,
그렇지만 그들과의 연동성과, 저는 컴퓨터 관리 잘 못하는데 이 맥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를 좀 많이 막아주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.
어, 네. 아,
그래서 저처럼 관리 못하는 사람은 맥을 쓰는 게 편하고, 아무튼 저는 일 순위를 꼽자면 간지를 꼽겠습니다.
음, 어,
네, 간지.
간지. 아,
그 무엇보다 간지. 요 사과 로고가 주는 이, 사과 로고가 주는 이 마음속의 풍요로움이라고 해야 되나요? 흔히들 이런 책상을 사과 농장이라고 하죠.
아,
저는 아직 아이패드가 없지만, 네, 조만간 태블릿도 살 계획입니다.
아이패드가 없으십니까? 아, 지금 나머지는 다 그러면 애플.
그쵸. 근데 하필 오늘 날짜에 오전에 맥북을 팔았습니다.
어,
그간 써오던 맥.
아,
근데 맥북도 더 좋은 걸로 가기 위해서 팔았기 때문에, 아, 네, 오로지 맥북을 사기 위한, 네, 사기 위한 초석으로, 네.
아, 타사의 제품을 사려는 게 아니라, 아, 흥미롭습니다.
음,
정말 혼자 이렇게 트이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걸 원하셨던 거잖아요. 그죠?
네, 그렇죠.
<laughs>
제가 요 친구를 사기 위해서 몇 날 며칠을 잠복을 했는지 모릅니다. 저 듀얼 모니터 사용한 지가 두 달도 안 됐어요.
네. 네네. 어, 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, 얘는 한 육, 오 개월 정도 됐는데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요.
음. 음.
경진님 핸드폰도 좀 보기 불편해요.
아직 건재하니까, 네.
아, 그럼요. 뭐 건재하다면 당연히 그렇긴 한데 좀.
저도 간지가 필요하면, 네.
아, 간지 필요하면 저에게 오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저에게.
조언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음, 애플이랑 행복한 하루 <laughs> 오늘도 보내세요.
아.
네.